두 사람이 여행 중에 있었습니다. 사막을 여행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서로 다투었어요. 그러다가 한 친구가 화가 나서 친구의 뺨을 때렸습니다. 뺨 맞은 사람은 기분이 나빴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모래에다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내 뺨을 때렸다. 그리고 두 사람은 오아시스가 나올 때까지 말없이 계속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오아시스에 도착하자 두 사람은 노천탕에서 목욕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뺨을 맞은 사람이 먼저 노천탕에 가려고 목욕하러 가다가 그만 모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뺨을 때린 친구가 모래 늪에 빠진 친구를 구해 주었어요. 모래 늪에 빠져서 죽을 뻔한 이 사람은 이 늪에서 생명을 건진 다음에 돌에다 이렇게 새겼습니다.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내 생명을 구해 주었다. 이것을 본 친구가 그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이보게, 내가 아까 자네에게 좀 화가 나서 화를 잘 다스리지 못해서 자네 뺨을 때렸는데, 뺨을 때렸을 때에는 모래에다가 적더니 내가 자네 생명 구했을 때에는 왜 바위에다 돌에다가 새겼나 라고 묻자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누가 나를 괴롭혔을 때에는 그것을 모래에다 적어야 되네. 그래야 용서의 바람이 불어올 때에 그것이 지워질 테니까. 그런데 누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을 때에는 그것은 돌에 새겨야 되네. 그래야 바람이 불어도 지워지지 않을 테니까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블레셋이 공격할 때에 블레셋을 물리치고 승리한 다음에 기념비를 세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도하기 위해서 미스바 광장에 모였어요. 자, 기도하러 온 사람들이 칼 들고 창 들고 왔겠습니까? 그야말로 맨몸으로 왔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 광장으로 쳐들어왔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서 구원받았습니까?
하늘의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벼락을 내리셔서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고 그들을 두렵게 하셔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스바와 센 사이에 큰 돌을 세우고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지었어요. 에벤에셀 무슨 뜻입니까? 도움의 돌입니다. 즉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그런 의미로 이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신앙생활에, 신앙교육에 아주 좋은 전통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고 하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는 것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기념비입니다. 사무엘이 기념비를 세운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 은혜를 체험해도 조금만 시간 지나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념비를 세워서 이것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런 역사, 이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거죠. 그래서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워서 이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블레셋의 칼에서 건져주셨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다, 이걸 잊지 말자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넌 다음에 요단강에서 건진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웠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에서 건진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운 이유도 동일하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해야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요단강을 건넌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힘든 홍해를 건넌 후에는 기념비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강을 건너는 것과 바다 건너는 것 비교가 안 됩니다. 바다 건너는 게 훨씬 더 어렵고 불가능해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는 기념비를 세우라 하셨는데 요단강을 건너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힘든 홍해를 건넌 후에는 기념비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기념비는 뭐하라고 세우는 거예요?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감사하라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홍해 앞에 기념비 세워봐야 이스라엘 백성이 그 기념비를 볼 일이 없어요. 홍해로부터 가나안 땅까지는 너무 멀어요. 자, 먼 곳에 세워봐야 이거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넌 다음에는 홍해 앞에 기념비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기념비는 가까이에서 늘 보고 그리고 은혜를 회복하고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됐을 때에 여러분도 이런 기념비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기념비를 세운다는 것이 뭐 큰 돌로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작은 것이어도 돼요. 조그만 액자로 만들어도 되고 조약돌에다가 간단하게 써도 돼요. 뭐 사진 찍어도 되고 아니면 글로 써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 기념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그때 이런 은혜 베풀어 주셨지, 이런 응답해 주셨지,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신앙생활할 때에 신앙의 체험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신앙의 체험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뭡니까? 말씀의 성취예요. 또 하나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말씀의 성취가 뭡니까? 말씀대로 살았더니 말씀대로 되었다는 이런 체험을 말해요. 기도 응답은 뭐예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이런 신앙의 체험이 있어야 돼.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담대하고 굳건해지게 돼요. 사무엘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운 에벤에셀 기념비는 무슨 기념일까요? 기도 응답의 기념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벼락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리셔서 우리가 블레셋의 칼날에서 구원받았고 승리했다. 이것을 기억하는 거죠. 이런 기념비입니다. 그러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에 세운 기념비는 무슨 기념비입니까? 말씀 성취의 기념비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요단강에 들어갔더니 콸콸 흐르던 요단강물이 멈췄다는 기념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태양력으로 하면 한 4월경입니다. 수월절 때인데 4월경인데, 요때는 어떤 시기적으로 어떤 때인가 하면 이 이스라엘 북쪽 맨 북쪽에 헐몬산이 있어요. 헐몬산의 눈이 이제 녹아내릴 때입니다. 이 눈이 이제 갈릴리 호수로 해서 요단강을 흘러내려가요. 그리고 그때가 이제 우기입니다. 즉 헐몬산의 눈이 녹아내리고 거기다가 이 우기라서 물이 합쳐지기 때문에 가장 1년 중 강물이 많을 때예요. 자, 그런데 그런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으로 건너가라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겠습니까? 강물에 휩쓸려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하니까 백성들이 요단강으로 발을 딛고 들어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물이 멈춰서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말씀대로 이 강, 콸콸 흐르던 강물이 멈춰서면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된 그런 체험이 있으면 이 말씀 성취의 기념비를 세워야 해요. 그리고 기도응답된 것이 있으면 기도응답에 이런 기념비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 우리 신앙생활이 편안하고 문제 없으면 괜찮아요. 근데 문제 만나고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시험 있고 질병에 걸리고 실패하고 이러면 우리 마음이 흔들리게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시면 좋겠는데 응답되지 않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나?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나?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시나? 별 생각 다 들어요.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셔요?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으십니까? 하나님이 분명 살아 계시는 거 믿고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는 거 확신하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실 줄 믿는데 문제 만나고 어려움 당하면 우리 마음이 의심이 생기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넘어지게 돼요. 그러니 그때에 하나님께서 과거에 역사하신 그 역사하신 것을 다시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과거에 응답해 주셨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으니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문제 가운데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분명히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다 믿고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이 전에 이렇게 말씀대로 되게 해주셨으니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되게 해주실 줄 믿고 순종할 때에 이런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이런 기념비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 기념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념비를 세우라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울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네 가지 역사가 나타나요. 첫 번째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완전히 굴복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을 막아주셨어요. 세 번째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빼앗겼던 성읍들이 다시 되찾게 됩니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 땅 안에 평화가 찾아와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서 하나님의 벼락을 내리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승리한 것만 기억하고 그것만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것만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기념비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냐는 거죠. 그럴 때에 감사하게 돼요. 감사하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완전히 굴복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블레셋을 막아주셨고 그리고 빼앗겼던 성읍을 되찾게 해주셨고 이스라엘 땅에 그토록 원했던 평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뭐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더 감사가 넘쳐나게 주실 줄 믿습니다. 밤낮 없이 며칠을 싸워도 꺼지지 않던 불이 1mm의 비로 불길이 잡혔고 불길이 잦아들었습니다. 모두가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하늘이 내린 기적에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김난희 안동소방서장은 지난 5월 15일 경북 지역 산불 난 곳을 이제 지역을 둘러보면서 회상에 잠겼어요. 그리고 1mm의 비로 산불이 진화된 것에 감사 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도 뉴스를 보시고 아시겠지만 당시에 이 산불 진화하는 것이 너무 위험하고 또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불길이 워낙 강하기도 했고, 그래서 불길이 그냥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이 나무와 이 풀이 바싹 말라버린 거예요. 바싹 마르니까 그냥 불티만 하나 튀어도 그냥 이게 화르르 번져버리는 겁니다. 무엇보다 강풍이 부니까 이 불티가 산을 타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방용 헬기로 불을 이제 물을 퍼부어서 불을 끌려고 하는데 이게 중과부족입니다. 왜냐하면 소방용 헬기로 이제 물을 이제 쏟아 붓긴 하는데 그래봐야 불과 수십 미터 반경, 수십 미터의 불길만 꺼지는 거예요. 이제 헬기로 다시 물 뜨러 갔다가 물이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한참 갔다 와야 되는데 갔다 오면 요만큼 불길 잡았는데 더 넓은 지역으로 불길이 더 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워낙 넓은 지역에 바싹 마른 데다가 바람도 강하게 부니 소방용 헬기가 물 꺼도 그 사이에 더 넓은 지역, 더 많은 지역으로 불길 계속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 불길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공무원들 또 소방대원들이 동원해서 퍼붓는데도 불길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그때 1mm의 비가 내렸어요. 경북 지역, 대구도 내렸지만 1mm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비가 내렸는데 요 정도 비가 내리니까 불길이 잡히고 불길이 꺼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여러분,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1mm 내려봐야 불 안 꺼져요. 이제 문제는 안 꺼지지만 나머지 지역에 이제 1mm 비가 내리면서 나머지 다 젖어버립니다. 젖게 되면 저쪽에서 불티가 날아와도 이게 불길이 번지질 않는 거예요. 물론 이제 불길이 세지 않은데 1mm의 비만 내려도 불길이 어느 정도 잡혀가요. 자, 그런데 이게 더 이상 불길이 확산되지 않으니까 이제 이미 불 붙은 지역만 집중해서 이제 불을 끄게 되니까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으니까 불길을 잡게 된 거예요. 여러분, 1mm의 비와 수십 대의 소방용 헬기의 이 물하고 어느 것이 더 강해 보입니까? 어느 것이 더 이 불길을 진화하는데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우리 생각에는 소방용 헬기로 몇 톤씩 그냥 물을 퍼부으면 훨씬 더 불이 잘 진화될 것 같은데 이게 바싹 마른 산에다가 이 바람 부는 데는 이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1mm의 비만 왔는데 불이 더 이상 확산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길을 잡을 수 있었어요. 김난희 안동소방서장이 하나님 믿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가 1mm의 비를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하늘이 내린 기적이다. 1mm의 비는 인간이 그렇게 끄려고 노력하고 노력했는데 꺼지지 않는 불을 끄기 했던 가장 강력한 힘이었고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한 소방 도구였던 거야. 하나님이 꺼주신 거죠. 하나님 꺼주신 거예요. 그때 여러분, 우리 국민들 얼마나 이 국가적인 재난 앞에서 이 불 정말 비 내려달라고 얼마나 기도했어요. 저도 그때 불길이 이게 청송까지 번져가지고 귀영이 그 교도관, 교도 바로 앞에까지 불이 왔다 그래서 저랑 아내 밤에 내려와서 여기 11, 12시까지 앉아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불 꺼달라고. 그때 그냥 그 교도 그 재소자들 다른 데로 보내고 뭐 아들이 그냥 정신이 없는지 그냥 급한지 그냥 얼마나 급했어요. 불길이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근데 저만 그랬겠어요? 저희 가정만 부부만 기도했겠어요? 저 아는 사람들한테 기도해달라고, 목사들한테 기도하라, 기도해달라고 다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말 인간이 그렇게 끄려고 노력해도 노력해도 안 되는 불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들어주셔서 많진 않지만 1mm의 비만 내려주셨는데 그것으로 불길이 잡히고 불을 껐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사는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해요. 제가 앞에서 뺨 맞은 사람이 뺨 맞은 후에는 이 모래에다가 내가 친구한테 뺨 맞았다는 것을 적었는데 생명을 구원받은 다음에는 바위에다 새겼다는 말씀드렸어요. 이는 우리 인간은 은혜 받은 것은 쉽게 금방 잊어버리고 섭섭한 거 서운한 것은 오래 기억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왜 이게 은혜는 금방 잊어버리고 상처받은 것은 왜 오래 기억하는지 아십니까? 은혜 받은 것은 잠깐 감사하고 말아버려요. 근데 상처받은 것은 곰씹고 또 곰씹어요. 저놈이 나한테 저렇게 했지. 이걸 계속 곰씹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시간 지나도 이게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더 오래 기억하고 곰씹고 감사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인간은 받은 것은 금방 잊어버려요. 오히려 상처받은 것은 계속 곰씹고 오래 기억해서 시간 지나도 마치 그때처럼 생생하고 뚜렷하게 기억이 나요. 근데 이걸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꿔야 돼요? 은혜는 금방 잊어버릴 게 아니고 이걸 계속 곰씹어야 돼요. 계속 묵상해야 돼요. 반면 섭섭한 거, 힘든 것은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잘 그렇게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그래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부정적인 것에는 깊게 반응하고 긍정적인 것에는 깊게 반응하지 않아요. 여러분 혹시 뭐 그런 경험 있습니까? 아침에 어떤 기분 좋은 일이 있을 때 그 기분 좋은 일이 하루 종일 갑니까? 정말 한 시간, 두 시간은 기분 좋아요. 근데 이제 시간 지나면 잊혀져요. 근데 누구한테, 상사한테 뭐 구사리 먹었다든지 욕 먹었다든지 기분 나쁜 거 있으면 계속 기분 나빠요. 하루 종일 기분 나빠요. 계속 그걸 묵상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누가 나한테 섭섭한 말, 또 힘들게 한 말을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그걸 묵상하고 계속 곰씹고 곰씹으니까 오늘도 기분 나쁘고 내일도 기분 나쁘고 계속 기분 나쁘고. 그러니 마치 이 바위에 새긴 것처럼 상처받은 것은 잊혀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상대방은 그런 말 했는지도 모르고 잘 사는데 나만 힘들고 나만 괴롭고 나만 고통스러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우리의 이런 모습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성도들 하나님께 은혜 받으면 잠깐 감사해요. 근데 좀 삶이 힘들고 곤고하고 문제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왜 이러시냐고 하나님께 따져요. 마치 하나님께서 그런 고난 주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원망의 마음을 키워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삶이 더 감사가 넘쳐고 하나님께 이런 감사를 고백해야 되는데 이런 불평 원망이 넘쳐나니 우리의 삶이 마음만이 아니라 삶이 더 곤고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념비 세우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 기분 좋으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기념비 세워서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 그럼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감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삶의 문제가 변하여 해결이 되게 하시고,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약함이 변하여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에 그들이 감사한 대로 하나님께서 입술의 말대로 이루어지고 응답되게 주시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념비를 세우고 기념비 보고서 늘 감사하고 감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범사에 감사라는 명령이에요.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매일 감사라는 거예요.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감사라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은 과거에 베푼 하나님의 은혜를 그때만 잠깐 감사하고 말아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보시며 그리고 때마다 은혜 내려주신 것은 잠시 감사하고 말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계속 감사해야 될 것이고 계속 기뻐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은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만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다 구원의 은총, 모든 사람에게 보호의 은총, 모든 사람에게 때마다 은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여러분에게만 하나님 이런 은혜 베풀어 주신. 그러니 그 은혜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니 감사하고 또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삶에 그러면 뭐 문제가 없고 어려움이 없어서 감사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문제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그런 가운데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대로 우리의 삶의 문제에 감사가 넘쳐나게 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비극은, 이스라엘 망하게 된 비극은 그들의 감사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감사 이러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빠졌어요. 그런데 그들이 감사를 회복하게 되니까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여러분 주보 말씀 제목이 뭐예요? 왜 이렇게 다 죽어하는 목소리로 대답하십니까? 다시 한번 제목이 뭡니까? 1mm의 비로 인해입니다. 1mm. 1mm의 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1mm의 비는 인간의 그 어떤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다는 상징입니다. 은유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뭐 다 기억 못해도 제목만 기억하셔도 돼요. 1mm 비. 요거는 우리 내가 아무리 애써도 해결하지 못했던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 언제? 기도할 때, 그리고 감사할 때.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 성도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때에, 이런 기념일을 세울 때에 여러분의 삶에 더 기쁜 일, 좋은 일, 감사한 일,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지난 6개월을 감사하고 또 앞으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은혜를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남은 6개월 여러분의 평생의 삶에 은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땅 살 때에 원치 않는 일 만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문제 해결함 받고 기도 응답 받고 말씀대로 체험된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감사하며 기념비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할 때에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대로 감사한 대로 감사한 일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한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하시고 우리 손으로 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 아무도 입술의 말로 하나님께 죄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입술의 말을 들으시고 그대로 행한다 하셨사오니 성도의 삶에 허락하실 하나님의 은혜, 이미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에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게 하실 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